어, 좋아, 좋아. 훌륭하다. 버그 지금 계속 줄이고 있어요, 얘네가. 자, 열심히 일해, 얘들아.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. 설마 게임 다 만들기 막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회사, 회사가 도산하고 그러진 않겠지. 버그를 좀 몇 가지 남겨놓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에는. 그 타이머 버그라든지 아니면은 기력 버그라든지 이런 건 좀 남겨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아니야, 아니야. 회사를 좀먹는, 좀먹는 그런 저기 뭐야. <laughs> 중요한 버그구나, 진짜. 내가 아무 말이나 막 던졌는데 그런 거 있으면 안 되죠. 음, 어? 마이너스? 잠깐만, 어느 정도 돼야 도산하죠, 회사가? 당연히 해야지. 자금이 충분치 않습니다. 아이고, 나 이거 취소했다. 은행 갔어야 되는 건데. 대출. 그래, 아직 맥시멈 되려면 멀었어. 대출 한도치까지 가려면 상당히 멀었어요. 아, 버그 다 지웠다. 버그 다 지웠으면 얘네 뭐하지 이제? 휴게실 가서 놀으라 그럴까? 이 차는 라이센스, 뭐 유통 제한, 어, 유통 제한은 뭐야? <laughs> 게임에서 시장 철수 뭐 이런 거 하면 큰일 나죠. 그리고 인기가 없으면은 알아서 철수가 되더라고요. 뭐 또 만들까? 그러면은 여기다가 광고부? 생산부? 음... 생산을 하면 창고도 있어야 되고, 근데 온라인도 가능하니까, 아니 아니 광고부부터 만들자 그래. 광고부. 아, 입구를 막고 있네? 아니야, 고객 그게 더 괜찮을 것 같은데? 고객, 고객 대응하는 데 있잖아요. 거기가 더 필요해 보여요. 고객 어디냐? 고객 지원부 여기 있다. 아, 한 명이면 되겠지? 음. 여기서 책상. <laughs> 네, 고객 지원하려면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좋은 책상 해주자. 아, 근데 이러면은 저기 회사 사무실 일하러 가려면은 저기 책상 밑으로 기어가든가 아니면 위로 뛰어들어가야 되는데. 네, 액티브 해야 돼. 야, 여기 한 명 들어가. 한 명 들어가서 고객 대응해. 팬 캠페인 시작. 전화 광고. 아, 전화 광고 진짜 짜증나는데. 서명카드? 게임 무료 견본.
음, 박람회, 서명카드, 무료 견본이 제일 그래도 무난한 것 같은데요? 자, 이 정도 가자. 너 여기서 뭐, 일 못하냐? 같이 일했으면 좋겠는데? 어, 좋았어, 좋았어. 같이 일도 하는구나. 빈자리 생기면 여기 앉아서 일도 하고. 아, 아닌가? 아, 버그가 또 그 사이에 또 생겨나는구나. 그러면 여직원은, 여직원은 여기서 일하라고 하고, 얘, 얘, 또 일로와. 너 여기 가서 일해라. 음. 콘솔 생산 비용 플러스 백 달러. 뭐 이 정도야 뭐. 콘솔이 뭔지도 모르겠어요. 콘솔 게임은 많이 하는데 뭔지를 모르겠어요. 그거 아닌가? 이런 것도 내네. 콘솔, 아니, 아니구나, 아니구나. 그 하우스 오브 카드에 보면은 주인공이 이게 집을 바꾸고 이렇게 보안이 필요하다 보니까 경호원도, 경호원도 집안에 들여놓고 하면서 자기 취미가 게임이었거든요. 근데 인터넷이 안 되는데, 인터넷도 안 되는데 콘솔 게임을 어떻게 하냐고. 그 경호원이 인터넷을 끊었어요. 그러니까 보안이 안 돼서 끊었다고 하니까, 아, 인터넷 없이 콘솔 게임을 어떻게 하냐고 막 이런 식으로 뭐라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. 나 버그 많이 없어지고 있다. 이거 근데 왜, 아, 빨리 개발, 개발되라, 어서. 뭐야, 왜 내 앞에서 기지개 피고 있어? <laughs> 사장 앞에서 기지개 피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. 음, 음, 음. 야, 버그 많이 줄어들었다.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? 광고부. 아, 그래, 얘가 하고 있으니까. 무료 견본 하고 있으니까 뭐. 어, 나 왜 이렇게 적자가 많아? 은행. 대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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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출. 그래, 뭐 이 정도는 괜찮아. 게임 콘솔 선택. 콘솔은 뭐야? 야, 많이 들어오는구나. 와, 팬 진짜 많이 생겼다. 와, 이게 내 유튜브 시청자였으면 얼마나 좋을까. 아, 유튜브 시청자래. 구독자면 얼마나 좋을까, 세상에. <laughs> 아니야, 그래도 지금 계시는 분들이 있으니까. <laughs> 어, 근데 더 많으면 좋긴 하잖아요. 결국에 목표는 유튜브, 저기 뭐야, 유튜브로 성공하는 건데.
음, 만들어라. 아, 안 돼. 한 명, 한 번 있는 시청자 나갔어. <laughs> 이 한 번 있는 시청자를 즐겁게 해드렸어야 되는 건데. <laughs> 야, 다 만들어간다. 아, 왜 이렇게 오래 걸려, 세상에. 왜 유튜브로 보시면 넘겨가면서 보실 거라 믿겠습니다. 아. 자, 십사만 달러. 이렇게 회사가 이렇게 간당간당해서 어떡하지? 난 좀 더 넉넉한 회사로 하고, 넉넉한 회사를 운영하고 싶은데, 직원들 막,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. 한미약품이었나? 어디였나? 기억이 안 나는데, 주식이, 회사 주식이 엄청나게 늘어났는데, 그걸 어디다 쓰고 막 자기 혼자 막 가지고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직원분들 다 나눠줬다 그러더라고요. 한미약품 아닌, 아닌가? 무슨 치매 개로, 재료, 아, 치매 개발제 뭐 이런, 이런 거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야, 무료 견본 왜 이렇게 오래 걸려. <laughs> 씨디 한 장 저기 봉투에 싸가지고 보내면 되지. 어, 또 대출 받아야 되네? 사 퍼센트 나왔다, 사 퍼센트. 자, 어서. 나의 첫, 첫 제작품이 사람들 앞에 보여서 칭찬을 듣고 싶어. 음, 어, 이건 뭐야? 직원 선택, 활성화, 비활성화. 사물 선택, 벽 보이기, 숨기기. 어? 벽 보이기? 아, 이렇게도 할 수가 있구나. 링크 보이기, 숨기기. 뭐 이런 거 있네요. 좋았어! 야, 잠깐만, 이게 뭐야? 아. <laughs> 이거 아니란 말이야. 내가 원하는 거는 어디 갔어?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건데. 이런 건데. 아, 이게 뭐야. 아, 이런. 아, 일단 내놔봅시다. 일단 내놔봐야지, 뭐, 어떻게. 다운로드 출시, 뭐, 이런 거 있는데, 뭐. 음, 공룡 어드벤처, 이런 거 올라갔네요. 자, 첫 번째 게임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연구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 연구부에서 새로운 기능, 장르 및 주제를 연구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건 좀 아직 힘들 것 같고. 자, 사람들 좋아하겠지? 그래픽이 정말, 정말 좋습니다. 크게 불평할 게 없습니다. 음향이 평, 뭐? 다음엔 더 좋길 기대합니다. 조작감이 안 좋습니다. 조금만 세련되면 좋겠습니다. 게임 플레이에 많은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정 시간을 더 투자해야겠습니다. 단점이 많습니다. 오직 골수팬을, 뭐?
어, 좋아. 복제 방지를 살 수 있습니다. 좋았어. 아마 여기서 할걸요? 아, 캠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겠구나. 복제 방지 구매. 뭐 이렇게 있는데 지금 회사 사정이 별로 좋지 않다 보니까 그래도 좀 괜찮은 거예요. 아, 자금이 충분하지 않아 또? 아니 이런. 자, 다시 또 대출. 어, 슬프다. 복제 방지 구매. 자, 자, 됐지? 자, 이득 보고 있나? 이게 손실액이거든요. 개발 지금까지, 아, 맞다. 그리고 떼야지. 지금까지 개발하고 하면서 뭐 게임에 들어간 돈은 손실액인데, 자, 이거 해야겠다. 업데이트 개발해야겠다. 음, 이거 말고 조작감 뭐 이런 거 올릴 수 없나? 업데이트 개발, 정액제 확장팩 이런 거 말고, 그래, 음향, 음향하고 조작감. 그렇지. 이게 조작감 맞겠지? 가자. 잠깐만, 손해본 거 같은데? <laughs> 손해 엄청 본 거 같은데요? 자, 팬들 많이 늘어났겠지? 오, 일만 명. 좋았어. 자, 업데이트 할게. 좀만 기다려. 업데이트 할게. 좋았어. 업데이트 했다. 좀 더 개발. 하청 업데이트 이거, 업데이트 이걸로 해야죠. 어, 자, 전부 다. 어, 자금이 또 없어? 조작감? 조작감을 어떻게 올리지? 자, 일단 이렇게 가도록 하죠. 조작감 올리는 방법, 버그 제거, 게임 플레이 개선, 밸런스 뭐 이런 거 나와있는데, 어, 이런 거 안 되네? 안 되면 뭐 할 수 없지 뭐. 야, 잠깐만, 이대로 없어지면 안 돼. 이 돈 얼마나 들였는데 여기다가 물견본 뭐야, 물견본. 컴퓨터 게임 산업이 상승세를 보여줍니다. 어, 좋았어. 내 건 아닌 것 같은데?
버그 잡았고, 뭐 업데이트 언어팩 이런 거 있는데, 아, 이걸 어떻게 하지? 업데이트 개발. 조작감 뭐 없나? 조작감, 조작감이 잠깐 봐, 볼게요. 한번 찾아볼게요. 음, 이거를 평판이 더 좋으면은 더 많은 일자리를 받습니다. 음, 아니 그래픽, 그래픽에 환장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, 아, 이거 참 안 돼, 큰일이네. 음, 어떻게 할까? 차트 한번 볼까요? 차트? 내 게임. 내 게임 리뷰. 그래픽이 정말 좋습니다. 뭐 이런 거 있고. 음, 번들? 번들, 번들은 같이 따라가는 거죠? 게임 매출. <laughs> 큰일 났다, 큰일 났어, 우리. 아, 이거 어떻게 못 바꾸나? 그래픽은 좋은데 조작감이 더러우니까. 아, 일단 해보자. 게임 컨셉, 자회사의 게임, 뭐, 회사. 야, 우리 회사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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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내려가도 안 나와. 전체 차트. 아, 이거 게임 이름 같죠? 게임 이름? 어, 내 게임 아예 차트 안에 들지도 못했나? 환장했구만. 주간 차트. 꽤 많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? 반응이. 근데 왜 이렇게 돈을 못 벌어? <laughs> 야, 업데이트 합시다, 업데이트. 업데이트. 어, 아, 지금 또 빚이 또 많이 쌓였구나. 조금 더. 빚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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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빚을 은행에서 좀 더 빚을 들여서, 자, 이 정도 들여가지고 하청 업데이트 언어팩. 음, 여기 있다. 버그 픽스 됐고, 캠페인 뭐 이런 거. 이거 하면은 조작감이 늘어날 것 같아. 자금이 충분치 않다고? 얼만데? 이십육만 달러? 아, 좀 더, 좀 더 은행에서 가져와야 되네? 가져오지 뭐. 내 돈도 아닌데. <laughs> 내 돈이 아닌 건 아닌데. 은행 돈이잖아요. 자, 이거 세 개. 가자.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안 팔려?
이러면 안 되는데. 인앱 구매 이십 몇 뭐 이런 거 총 다운로드 삼십오만. 아니 삼십오만 명이 게임하면 대체 얼마나 더 해야 되는 거야. 어, 좀 더 올라간다. 좀 더 올라간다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할 수 있어. 우리 회사에. 어, 계속 반복하게 못하나? 자금이 또 충분치 않아? 내 도대체 뭘 위해서 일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. 뭐야, 최악의 게임? 말 같은 얘기야. 게임 개발. 개발이 아니죠. 업데이트. 어? 좀 늘어나는데? 다시? 아, 또 그런 것도 아니네요. 어, 빚이 칠백만이야, 세상에. 칠백만이면 얼마냐면은, 어, 칠백만 달러면은 칠십억이에요, 칠십억. 빚이 칠십억 있는 거예요. 아, 이거 아니지. 이것도 아니지. 건물 사는 거고. 어? 아, 잠깐만. 빚이 다 없어졌는데, 다시? 자, 업데이트 하자. 계속 업데이트 하자. 어, 새로운 레벨? 이것도 할까? 그래. 우와, 뭐야. 내 거 왜 이렇게 잘 팔려? 와, 최고다, 최고, 최고. 빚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어, 돈도 점점 쌓여요. 아까 만 칠천 달러 있었는데 만 팔천 달러로 바뀌고. 좋아, 좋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훌륭하다, 훌륭하다. 들쑥날쑥하긴 한데 빚이 좀 더 까이고 있다. 근데 안 돼. 아직 멀었어. 조금만 더. 이거 광고부를 만들어가지고 광고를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자, 다시. 돈 또 없죠. 왜 또 마이너스 팔만이야. 왜 그래. <laughs> 모두 사용하기에는 돈이 좀 안 되고, 이 정도만 하죠. 이 정도 해가지고. 아, 판매량은 최고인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리지? 음흠흠흠.
빚이 더, <laughs> 빚이 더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자, 가보자. 이번에 좀 크게 가보자. 어, 아까 백, 얼마였죠? 백칠십오만이면은 컨벤션 제일 괜찮은 거 얻을 수 있거든요? 자, 우리 팔라에이지 가지고 가자. 효율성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네요. 효율성이 아까 가장 작은 걸로 해도 만 몇 명 왔었는데. 왜 이래? 왜, 왜 그래? 팬들이 왜 싫어하는 거야? 팬들이 싫어함, 싫어합니다. 더 많은 직원이 필요합니다. 아, 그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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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딨어? 고객지원부. 좀 늘리자. 고객지원부를 늘리자. 아, 얘는 언제 그거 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언제부터 일하고 있었는데 세상에 아직도 변버지고 <laughs> 이렇게 못 만드는 거야. 얼마를 만들려고 하는 거야 대체. 적당히 만들어서 뿌리지. 학교 앞에다가. 건물 못 부수나? 사물을 구매합니다. 직원을 고용하거나 뭐 이런 거 있습니다. 새로운 건물, 뭐 은행에서 돈을 빌리고. 자, 이거를 음, 벽 못 뚫는, 뚫지 못하나 이거? 벽을 뚫고 싶은데? 자, 얘네도 일 다 했네요. 얘네도 일 좀 더 하고, 일 좀 더 하고, 고객 지원부. 아니 이걸 어떻게 만들지? 책상을 하나 어떻게 집어 넣어볼까? 안 되는데? 안 되고. 야, 이게 뭐야? 생산계약, 하청작업, 유통제한, 게임개발계약. 이건 뭐야? 대기 중인 생산부? 생산부? 음, 직원을 고용하거나. 벽 뭐 부시고 이런 거 없는 것 같은데요? 좀 부시지. 아, 이런. 자, 일단 가보자. 아니, 이거랑 이거랑 바꾸고 싶다. 아, 빚이 점점 또 늘어나는데? 자, 일단 우리 하청 작업 한번 하자. 다른 데 가서 알바 좀 하고 이 게임에 주력을 하고. 자, 십이 주 동안 뭐 이렇게 하는 거고. 아, 이거 또 아까 하다가 벌금 내는 거 아니야? 급여.
작업량으로 한번 볼까요? 작업량에서 제일 작은 작업량 칠천, 육천, 오천. 제일 적은 곳부터 해보자. 그래. 나 빚을 조금이라도 없애놔야 돼. 야, 너 그만해. 아, 뭐하냐. 그만하고 다른 거. 게임 박람회? 전화 광고가 제일 싸긴 하거든요. 서명카드? 이거 만들자. 아, 돈이 없네 또. <laughs> 아, 제일 싼 거 일단 전화. 귀찮지만 이거 하자. 아, 귀찮, 저기 이거 오히려, 어, 뭐야, 이것도 일, 그 시간 내로 못 끝내가지고 또 벌금 냈구나. 환장하겠다. 한번 볼까? 최악의 게임, 뭐 최고의 게임 이렇게 있는데, 어, 뭐야, 왜 내 게임은 없지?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. 그저 그런 게임이어가지고. 음, 여기가 고객 응대하는 데 아닌가요? 소비자 팬을 지원합니다. 음, 맞는데? 아, 맞다. 나 지금 그거 해야지. 하청이 아니라 돈을 좀 더 빌린 다음에 내 게임에 더 힘을 쏟아야 돼요. 어, 자, 이 정도. 그래. 야, 열심히 일 좀 해라, 얘들아. 지금 이게 뭐니? 이게 게임 열심히 만들었는데 <laughs> 지금 종신형 살게 생겼다. 이거 돈 못 갚아가지고 회사 부도 나가지고. 나 좀 살려줘라, 얘들아. 자금이 충분치 않습니다. 아, 이렇게 된 거 그냥 계속 대출 최대한 많이 해놓죠. 음. 아, 이게 효-, 비효율적이긴 한데 계속 대출 받으니까 짜증나요. 아, 팬도, 아, 팬 다시 늘어나긴 하네? 늘어나네요? 음, 여긴 뭐하고 있어 근데? 버그 제거. 항목 없음. 아, 버그 없어? 플레이 개선. 항목 없음.